안녕하세요, 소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교환자를 찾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, 일단은 저는 택봉에다 갈 거고, 저는 푸짐하게 교환하실 분들과만 교환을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액괴용품, 그리고 미니어처 용품은 안 받고, 제가 선호하는 물품은 포장용품을 제일 많이 선호하고, 그리고 화장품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데 넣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는 15살 이상이신 분들과만 교환을 할 거고, 15살 이하인 분들과는 교환을 하지 않을 거예요. 왜냐면 누가 어떻게 사기를 칠지도 모르고, 그러니까 일단 15살 이상이신 분들과만 교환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저와 만약 교환을 하고 싶으시다면 만약에 교환할 물품을 영상으로 올려주시길 바래요. 일단은 저는 택봉에 갈 거입니다. 일단은 한번 바로 작담 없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요런 택봉에다가 갈 거고, 핑크 택봉에다 넣으려고 했는데 핑크 택봉이 다 떨어져가지고 제가 다 써버려서 이렇게 검정한 그냥 말 그대로 검정색 봉투 택봉에다가 넣어드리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여기는 동우성 두 개를 붙였고 짐 전달하러 갑니다. 그리고 니오편 가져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붙여왔습니다. 일단은 안에 있는 물품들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여기 택봉에 있는 것을 다 보면 일단 이렇게 두 가지 OPP 봉투에 이렇게 있고, 일단은 먼저 저는 여기 있는 물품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직 마감은 다 안 한 상태예요. 일단 봐보도록 하도록 할게요. 일단은 먼저 요 수봉인데, 요거는 수봉이라고 하기에는 물품이 너무 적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에는 이렇게 롤이 들어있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있고, 저는 이걸로 마감을 해볼 거예요. 일단은 요거 롤 앞머리 있으시죠 해요. 일단 이렇게 포장을 해봤고, 이 롤이 저는 괜찮더라고요, 개인적으로. 일단은 요거를 넣어드렸습니다. 넣고 이제 포장을, 아니 마감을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마감을 하였습니다. 다음은 이 봉투인데 일단은 한번 봐보도록 해요. 일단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. 일단 요거에는 먹거리 넣고요. 일단 요거는 말랑카우를 제가 넣어봤고, 그리고 요 사탕을 넣어봤습니다. 오렌지 맛 3개랑 초코, 원래 초코를 통일하기로 했는데 오렌지가 좀 많아가지고 오렌지 3개 넣고 초코 하나 넣습니다. 그리고 이거 뭐였더라? 멘토스 이렇게 넣고 이제 마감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넣고 먹거리니까 요 아이스크림 인스 동영상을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. 딱 보시면 아, 요거는 먹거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필요가 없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다고 생각하고, 이게 한 개가 두 개가 더 있어가지고 넣어드렸고요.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
일단은 제가 키키코라는 사이트에서 옷을 샀는데 여기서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거치대 있고 이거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영상 찍는 거치대도 이 거치대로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러면 이거 잘 써주시기 바라고 넣어드릴 거고, 그리고 이거 휴대폰에 꽂고 하면 이게 돌아가요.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넣어드렸습니다. 마감하고 올게요. 근데 이거는 이게 커가지고 마감이 안 돼서 요거는 그냥 요거 상태로 일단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하지만 아니면 제가 테이프를 붙여놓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수봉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이 OPP 봉투에서는 이게 마지막 수봉인데 한번 이렇게 세일러문으로 꾸며봤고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돈은 없는 것 같고, 이거는 다이소 마트인데 이거는 진짜 이거는 한 번도 안 쓴 것 같더라고요. 아니, 한 번 썼네요. 근데 이거는 제가 그렇게 많이 쓰지 않고 근데 예쁘긴 예뻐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걸로 마감을 할 거고, 이렇게 이제 이때 OPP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넣어서 포장을 했거든요. 일단은 이거는 똥매고요. 일단 중복되는 것도 있고 그래요. 일단 잘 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인스인데 정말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또 다음 수봉들에서는 인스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여기는 조금만 넣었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마감을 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붙이는 거 같은 거 좋아하는데 잘못했다. 일단은 이렇게 마감을 해줬고요. 네, 이렇게 OPP를 넣었고 이거를 아예 마감해주도록 하고, 그리고 제가 요 영상 찍으려고 좀 빨리빨리 수봉과 물품들을 넣고 최대한 빨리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빨리 쉽게 만들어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떨려서 좀 흥분하는 목소리고, 그리고 또 제가 지금 말이 좀 버벅버벅거리는데 너무 좋아서 빨리 찍고 싶었는데 이제 찍을 수 있어서 좋아서 좀 버벅거릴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이제 이쪽 거를 이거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좀 더 푸짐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수봉을 한 몇 개 정도 추가해 주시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그거에 따라서 수봉을 추가해보도록 할게요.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에는 일단 이런 식으로 있고, 일단은 첫 번째 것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요거입니다. 요거는 제가 방금 만들고 온 건데 여기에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는 우유 말랑 그리고 토핑 그리고 접시가 있고, 그리고 요거는 액괴인데 이거 액괴 만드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용해서 만드시라고 넣었고 요걸로 마감을 해볼게요. 일단은 마감하고 올게요. 네, 이제 마감을 해줬고, 그리고 저는 이게 포장 이런 앞에 부분을 꾸미지 않고 그냥 줬고요. 어차피 꾸며봤자 또 어차피 버리게 되는 건 버리게 되니까 저는 그냥 안 꾸미고 그냥 이렇게 있습니다. 그냥 심플하게. 그리고 사실은 그 도일리 페이퍼가 없어서 못 꾸민 거지만 일단은 다음 수봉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일단은 그 다음 수봉은 이거입니다. 한번 이거는 세일러문 세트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세일러문들을 저는 모아놓은 것들입니다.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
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일단은 여기에는 세일러문 인스들을 놓아본 건데 도안 공개는 살짝 가능하고, 그리고 세일러문 인스들이 별로 없어서 조금 완전 몇 장만 한 4, 5장? 아니 한 3장 정도 넣었는데 도안 공개는 살짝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세일러문 떡메모지인데 얘 한 도안으로 있고 일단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접어봤습니다. 이렇게 이 봉투를 이렇게 세일러문으로 접어봤고 이게 잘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마감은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OPP 봉투를 마감해줬습니다. 그 다음 봉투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됐고 저 안에 뭐가 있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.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아, 여기에는 포용이 들어있습니다. 일단 한 이 정도 들어있고 이거는 그거예요. 그 다이소 돌릴 페이퍼인데 이 종이가 아니고요. 아무튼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꾸밀 때 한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더 드렸습니다. 일단은 이것도 잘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별로 없지만 일단 인스가 뭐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메모지인데 제가 써봤는데 굉장히 조그맣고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오늘 제가 한번 잘라봤습니다. 일단 인컷인데 별로 없고 일단은 강아지랑 그리고 또 마카롱 그리고 동그리들을 좀 몇 개 잘라서 넣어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피넛걸 그거고, 근데 이것도 원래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맞는 OPP가 제가 다 써가지고 그냥 이건 따로 이렇게 넣어놨고, 그리고 이거는 그 떡메모지 이거는 중복된 거 없어요. 무중복이고요. 일단은 마감하고 올게요. 그리고 선물 이런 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있고요. 다음 수봉은 이 수봉인데 이거는 먼저 보기 같아요. 네, 이렇게 먼저 보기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스가 들어있고요. 이것도 도안이 살짝 가능합니다. 이걸로 마감을 할 거고, 요거 혼자 보면 좋겠구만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먼저 보기입니다. 한번 마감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줬고요. 그 다음 수봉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수봉이고 이건 동그리 세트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거 같아요. 일단은 동글 동글 동그리라고 돼있고 일단은 인스가 이런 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동그리 똥매도 넣은 것 같은데 누가 없어진 것 같고 이걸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일단 여기는 동그리 그것만 있어요. 그리고 점도 나중에 좀 넣을 예정인데 일단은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 수봉인데 이 수봉이에요. 아, 포장용품인데 이거는 그냥 편지 있고 요거는 도무송입니다. 한 정도 넣어드렸고, 그리고 할 말 있으면 쓰시라고 경찰질 넣어드렸고 요걸로 마감을 해볼 거예요. 원래는 철수 그거 오다 주었다 도무송으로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걸로 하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요 수봉들을 너무 꽉꽉 채워드리지 않아서 일단은 덤을 나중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
짠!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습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다 마감을 해줬고, 만약에 교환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댓글로 뭘 넣어주실지 영상 찍을 수 있을지 그런 거 일단 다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저는 15살 이상이신 분들과만 교환을 한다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. 그러면 안녕.